원래 농막은 화장실이 사실 없어야 됩니다. 불법입니다.
농막은 허용되지만 거기는 화장실이 안 된다?
예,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달그닥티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농막에 화장실 설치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 농민분들, 특히 여성 농업인분들은 정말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요. 비닐하우스와 농막에서 하루 종일 일하면서도 가까운 화장실 하나 없어서 한참 떨어진 마을까지 가야 했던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그런데 이제 드디어 농막에 화장실 설치가 가능해질 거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그동안 농막에 화장실이 불법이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법이 바뀌게 되었는지, 거기다가 농촌의 또 다른 큰 문제인 종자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먼저 꾹 눌러주세요. 농막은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잠시 쉴 수 있도록 만든 임시 건축물입니다. 말 그대로 농사 짓는 작은 움막이라는 뜻에서 농막이라는 이름이 시작된 건데요. 하지만 현행법상 농막은 가설 건축물, 즉 임시로 세워놓는 건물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주거용 시설을 설치할 수가 없는데요. 특히 화장실, 주방, 온수기 같은 생활 편의시설은 모두 설치가 불법이었습니다. 이런 규정이 왜 문제였냐면요. 농민분들이 하루 종일 밭에서 일을 하다 보면 가장 큰 문제가 바로 화장실인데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름철에는 가뜩이나 물을 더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근데 여름철 그 땡볕에 비닐하우스 안에서 일을 하다가도 갑자기 화장실이 가고 싶으면 먼 마을까지 차를 타고 나가야 합니다. 이게 겪어본 사람은 아실 텐데요. 정말 큰 고통입니다. 급하면 아예 숲이나 근처에서 알아서 해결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로 인해서 환경오염 문제도 생기고 위생 문제까지 겹쳐 큰 불편을 겪어온 것입니다. 제가 들은 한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어느 지역에서 딸기 농사를 짓는 한 여성 농부님은 비닐하우스와 농막을 오가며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일을 합니다. 하지만 밭에서 가장 가까운 마을 화장실까지 왕복 이십 분이 걸리다 보니까 화장실을 가는 것조차 큰 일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작은 간이 화장실을 설치했지만 불법 시설로 단속을 당해서 벌금까지 물게 됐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작은 화장실 하나 설치하는 게 왜 불법일까? 농막에 화장실을 설치할 수 없었던 이유는 단순합니다. 농지가 주거지로 변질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죠. 정부 입장에서는 농지를 보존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농막을 핑계로 사실상 주택을 지어서 거주하는 것을 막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법으로 농막에는 화장실, 부엌 등 생활시설을 설치하지 못하게 강하게 규제해온 겁니다.
하지만 이런 규제가 지나치게 엄격하다 보니 정작 농민들의 실제 생활은 고려되지 못했습니다. 농민들은 단순히 화장실 하나 필요할 뿐인데 이걸 주거용 건물로 확대 해석해서 아예 설치를 불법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그 결과 농민들은 위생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벌금까지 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됐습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규제가 필요하긴 하지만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법이 큰 불합리를 만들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 청년 농부가 직접 나섰습니다. 세종시에서 식물원을 운영하는 청년 농부였는데요. 대통령이 참석한 간담회 자리에서 농업인들이 겪는 불편을 직접 건의했습니다.
비닐하우스와 농막에서 하루 종일 일하는데 화장실이 없어 너무 힘듭니다. 특히 여성 농업인들의 경우 그 불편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제발 두 평 정도의 작은 간이 화장실만이라도 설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정부에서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올해 하반기까지 농지법을 개정해서 이 문제를 바로 해결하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 소식에 많은 분들이 그동안의 불편이 드디어 해소될 것이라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개정안의 핵심은 간단한데요. 기존에는 농막에 어떠한 화장실도 설치할 수 없었지만 이제는 두 평 이내에 간이 화장실을 허용한다는 겁니다. 물론 몇 가지 조건이 붙습니다. 해당 화장실은 농사와 관련된 용도로만 사용해야 하고 주거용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오수 처리 시설을 반드시 갖춰야 합니다. 즉, 농지를 불법으로 전용하지 않으면서도 농민들의 최소한의 편의를 보장하는 방향입니다. 이 개정이 시행되면 하루 종일 밭에서 일하다가도 가까운 농막 안에서 편하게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고 위생 문제도 크게 개선됩니다. 특히 여성 농업인들에게는 그 효과가 더 클 것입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청년 농부는 또 하나의 문제를 건의했습니다. 바로 종자법입니다. 현재 종자법은 종자라는 개념이 너무 모호해서 농민들이 자신도 모르게 법을 위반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농민이 직접 씨앗을 채취해서 다음해에 사용하거나 판매를 했는데 알고 보니 그 씨앗이 등록된 품종이었다면 불법 유통으로 간주되어 처벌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해외에서는 종자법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일본이나 유럽에서는 농민이 자신의 밭에서 수확한 씨앗을 자신의 농사에 재사용하는 것은 허용하고 상업적으로 대량 유통할 때만 등록 절차를 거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그 기준이 모호해서 농민들이 불필요하게 법을 어기게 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정부 역시 이 문제를 인정했습니다. 식물의 종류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종자 정의가 복잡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농민들의 혼란을 줄이기 위해 공통지침을 만들어 혼선을 최소화하겠다. 즉 종자법 개정을 통해 명확한 기준을 마련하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농막에 화장실 설치가 가능하게 될 것이고 종전법도 공통지침을 만들 것이라는 소식을 공유해드렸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법 개정이 되면 농막에 화장실을 새롭게 설치하면 되는데 혹시라도 이미 농막에 불법으로 설치해둔 화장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꼭 양성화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앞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벌금이나 철거 명령을 피할 수 있습니다. 보통 양성화 절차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농지법 개정 이후 시, 군, 구청에서 시행 세부 지침을 발표합니다. 현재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의 위치와 구조를 신고합니다. 오수 처리 방식이 기준에 맞는지 점검을 받습니다. 문제가 없으면 허가를 받게 되고 합법시설로 전환됩니다. 지금은 단속을 피하기 위해 숨어 지내셨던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번 기회에 당당하게 신고하고 합법적인 시설로 바꾸시길 권해드립니다. 일부 농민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냥 불법으로 계속 쓰면 되지 않나? 하지만 이번 기회에 양성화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법이 개정된 이후에도 불법 시설을 그대로 두면 앞으로는 단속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화장실 설치 문제를 넘어 농촌의 삶의 질을 높이고 귀농귀촌을 활성화시키는 매우 중요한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올해 하반기에 농지법 개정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법 개정이 실제로 시행될 때까지 계속 지켜보고 새로운 소식이 들릴 때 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농막 화장실 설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농민분들의 목소리가 정책에 제대로 반영이 되어서 더 나은 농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달그닥tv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